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양미리, 양미리 구이고요. 이거는 부침가루 묻혀서 구웠고 이거는 그냥 구웠어요. 그리고 이거는 양미리 튀김입니다. 소스는 참소스랑 땡초마요입니다. 너무 먹고 싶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하피볼 체리 고구마. 와, 맛있어. 땡마. 잘 어울려. 알. 이것도 알.
이거는 숯 양미리, 크리미한 애가 들어있어요. 와. 양미리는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맛있는데 저렴해. 알 들은 것보다 이게 더 좋아요. 미쳤어. 이렇게 알.
이 쓸개 부위는 좀 써요.
크림이. 마지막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양미리 구이랑 양미리 튀김을 먹어보았는데요. 일 킬로그램에 만 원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. 알 있는 것도 맛있는데 저는 특히 숯 양미리에 들어있는 그 하얀 이리, 크리미한 이리, 그게 너무 맛있어요. 크림치즈 같아요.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